안녕하세요, 리벤씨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레고 옥스포드 PC방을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먼저 미니 피규어부터 볼게요. 자, 한쪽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미니 피규어는 작은 소년이고요. 자, 일단 모자를 쓰고 있고 약간 스웨터 같은 옷을 하고 있고 약간 얼굴은 약간 뭔가 흐뭇해하는 뭐지? 이런 느낌인 것 같고요. 그리고 가방도 맸는데 제가 이 안에다가 PC방이면은 그 동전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 제품에는 그 쇠 알맹이 아니야, 그냥 플라스틱 알맹이가 있는데 제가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돼 있는데요. 그냥 원래 그 이제 새로 나온 그 시티 동전들 보면은 <clears throat> 여기에 O자가 O라고 써 있어요. 근데 이건 조금 옛날 거라서 그냥 이렇게 돼 있네요. 자, 이 가방에다 다시 이렇게 넣고 그리고 이렇게 딱 해주는 건데 이 동전은 이따가 또 사용할 때가 있어서 이따가 다시 보도록 하고요. 그리고 두 번째 미니 피규어는 약간 5, 6학년 되는 그런 애고, 약간 방금 피규어는 방금 보여드렸던 작은 캐릭터는 한 1, 2, 3학년 정도 되는 키입니다. 자, 이 소녀는 약간 DDM을 잘하게 생긴 그렇게 돼 있고, 그래서 팔이 엄청 길어요. 원래는 그냥 손만 있잖아요, 원래는. 근데 얘는 팔이 엄청 깁니다. 그리고 약간 잠바 조끼 같은 걸 입었고, 자, 보여드릴게요. 뭔가 웃고 있는 그런 표정을 지었고, 그리고 머리는 약간 한쪽으로 세워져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. 자, 이것도 일단 보여드릴게요. 자, 앞에, 뒤에입니다. 검정색 티를 입었고요. 자, 됐습니다. 두 번째 캐릭터는 약간 엄마스러운 약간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비교해볼게요. 자, 약간 턱시도 아닌가? 약간 그런 것 같고요. 여자 캐릭터고요. 머리는 조금 깁니다. 그리고 안경을 썼고 웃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피규어는 일단 다 보여드렸고요. PC방을 보여드리면, 자, 이게 동전 그걸 교환하는 기계인데, 자, 이 동전을 여기 딱 이렇게 넣으면 될 것 같다고 저는 생각해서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. 자, 그래서 놀 때도 이렇게 하고요. 그리고 자, 다시 여기에다 두고, 자, 이거 보여드릴게요. 그냥 뭔가 자판기 같은 느낌도 납니다. 네, 다시 여기다가 꽂아줄게요. 다음 톡 하나 껴주고요. 그리고 의자 두 개가 있고요. 첫 번째는 이렇게 잘 빠지게 돼 있고요. 자, 첫 번째는 약간 뭔가 퍼즐을 맞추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 가운데는 점수가 쓰여져 있고요. 여기 두 개의 버튼이 있고, 여기는 손잡이 핸들 같은 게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또 이렇게 수리할 때 뭐 이렇게 열고 수리를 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열개도 돼 있습니다. 이렇게. 네, 열 수도 있고요. 이렇게 톡, 이렇게 톡 하면 닫을 수도 있습니다. 일단 첫 번째 게임기는 됐고요. 이게 딱 보면 게임기가 3개예요. 하나, 둘, 셋. 그래서 일단 첫 번째 한 개를 보여드리고, 두 번째는 역시 똑같이 버튼키가 두 개 있고, 그리고 핸들이 있습니다. 역시 여기는 이렇게 열리고요. 이렇게 열립니다. 그리고 이 게임기는 자, 보여드릴게요. 무슨 약간 비행기가 뭐였지? 다른 외계 우주선을 뭔가 터트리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DDM이라는 게임인데요. 네, DDM은 제가 많이 해봐서 딱 보면 알고요. 그리고 여기 DDM이라고 써있기 때문입니다. 자, 일단 이 DDM을 하기 위해서는 이 캐릭터가 필요하고요. 그래서 여기 난간이 있고, 그리고 자, 앞에 왼쪽, 오른쪽, 뒤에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 동전을 다시 여기에다가 통 넣어주면 됩니다. 자, 일단 한번 넣어볼게요. 이게 구멍이 작을 때는 잘 안 들어갈 때도 있습니다. 자, 일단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통 넣어주면요, 이 안에 동전이 있어요. 그리고 뺄 때는 다시 이렇게 통을 꺼내서 이렇게 그냥 빼시면 됩니다. 그리고요, 일단 다시 닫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두 개의 스피커, 원래 스티커로 돼 있어야 되는데, 근데 이거는 그냥 약간 원 안에 또 원이 있고 그리고 약간의 십자가 표시가 있네요. 그리고 이 스피커 위에는 또 작은 스피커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반대쪽도요. 자, 이 게임기 역시 자, 여기가 이렇게 열리고요. 그리고 위, 아래 뭐 이런 표시가 있습니다. 네, 군 뭐 이런 영어도 돼 있고 별점도 있네요. 점수도 써 있고요. 그리고 여기랑 여기에는 그 약간 불빛, 그 뭐 조명 같은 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뭐 DDM이라고 써 있고 뒤에는 뭐지? DX 하여튼 뭐 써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뒤에 쪽을 보시면 별거 없습니다. 그냥 다 유리로 돼 있고 여기 안에가 훤히 보입니다. 저기 타노스도 보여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레고 옥스포드 PC방을 한번 리뷰해 보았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